자세히 말해보라고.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있군. 해체 폭약이 있으니 문제없어. 뭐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 무슨 일인가?
자, 출동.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다음
어디 드러나 볼까?
명령을 내리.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우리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나 보군. 부관, 저 포탑을 작동시켜서 놈들을 좀 놀래주자고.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나 어디 드러나 볼까?
출동 준비.
나... 아, 살려주세요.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저그다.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를 파괴해라. 놈들이 못 나오게 해.
기다리고 있었어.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저놈들이 빠져나왔다. 이거 큰일 났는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게 둬선 안 돼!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음, 들어가기 전에 뭔가를 조작해서 저쪽 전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 무슨 일이? 맷, 이곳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겠어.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어.
음... 대장님 가까이에서 강력한 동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설 안 어딘가에 커다란 핵융합 반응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완벽해. 반응로를 찾아 파괴하고 여기서 빠져나가자. 실험체를 대상으로 무기를 시험하고 있었군. 대체 무슨 꿍꿍이지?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다음은 누구니? 야, 빨리 빨리.
아, 그래. 공성전차에 바이킹에. 잠깐만, 저건 일종의 전쟁 로봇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로봇이 오래가진 않을 거다. 움직이자. 공대 나가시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끝내주지. 특공대 나가시다. 자, 어디 드러나 보시지. 애썼다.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시다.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여기 지원군이 좀 필요해. 옆방에 뭔가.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명령을 자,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그렇.
어디가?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어디 드러나 볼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자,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출동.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대장님, 바로 지금 계신 곳에서 동력 신호가 감지됩니다. 반응로가 근처에 있을 겁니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작전은 뭐지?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자, 남자답게. 혼내주고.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어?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나. 맹스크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이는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이런, 금방 적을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전쟁 로봇이다. 무관, 이 로봇을 혼종에게 보내 시간을 좀 벌어줘. 이동! 나만 믿어. 따끔한 맛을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기다리고 있었어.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진짜 로봇이 오래 버티지 못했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어! 뭐야, 제기라! 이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죠.
대피하라! 수송기 올라타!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